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거제 출신 전기풍 의원입니다.
사기 등으로 인한 부당한 임대차 계약이나 임대인의 채무불이행으로 전세보증금 미반환, 경매 공매 등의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면서 도민의 주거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경상남도의회에서는 주택임차인의 피해 회복을 지원하고 전세 사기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함으로써 도민의 주거 안정과 복지 향상에 기여하고자 경상남도 주택임차인 전세피해 지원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본 조례의 자세한 내용을 전기풍 의원님을 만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는 단순한 금전적 손실을 넘어 삶의 터전을 위협하는 심각한 사회 문제입니다. 경남에서도 354건의 피해 사례가 확인됐고 피해 규모는 줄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피해자들이 실질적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긴급 주거 지원과 생계비, 이주비 지원 등 실효성 있는 대책이 절실하다고 판단해서 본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조례는 크게 전세 피해 지원 계획 수립, 지원 사업 추진, 전세 사기 예방 교육 및 홍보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도지사는 전세 피해를 예방하고 피해를 입은 주택 임차인의 피해 회복을 돕기 위해 지원 계획을 수립 시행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세 피해 임차인을 대상으로 전문가 상담, 긴급 주거 제공, 이주비와 긴급 생계비 지원, 대출 이자 지원 등 다양한 지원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세 사기 예방을 위한 교육과 지원 사업에 대한 홍보를 실시할 수 있도록 하고 시군 및 전문기관, 단체와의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피해 임차인을 보다 안정적으로 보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주택 임차인의 권익을 보호하고 실질적인 주거 안정 실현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조례가 시행되면 경남도 차원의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지원이 가능해져 피해자들이 보다 빠르게 일상으로 복귀하고 주거 안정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국토교통부에서 인정한 피해자뿐 아니라 피해 확인서를 발급받은 임차인까지 지원 대상에 포함됨으로써 보다 폭넓은 보호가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예방교육과 홍보를 통해 피해 발생 자체를 줄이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이러한 지원과 예방활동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면 경남 지역의 주거 안정망은 한층 강화되어 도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환경 조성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전세 사기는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닌 우리 사회가 함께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이 조례가 도민에게 실질적인 주거 안전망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주거권 침해를 겪고 있는 도민들에게 실효성 있는 보호와 회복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정책을 점검하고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도민 한 분 한 분의 삶이 더욱 안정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살피겠습니다. 이 조례가 잘 시행되고 잘 정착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